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정부시가 이십오일 시청 대강당에서 주민자치회 통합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은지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의정부시가 지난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시청 대강당에서 의정부시 주민자치회 통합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안병용 시장, 김민철 의원, 오영환 의원, 오범구 의장, 도시의원, 주민자치회 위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비보이 식전 공연, 각동회장 위촉장 수여, 내빈 인사말씀, 경과보고, 주민자치회 위원 결의문 낭독, 리더십 교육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구월 달에 이제 출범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조금 보류됐는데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자치회로 변화되는 어, 오늘 출범식을 갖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주민자치회에 바라시는 방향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주민의 대표로서 열심히 했는데 법적으로는 임의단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재원이나 예산을 아, 요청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임의단체였는데 이제 조례에 의해서 법정단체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주인이 돼서 사업이나 예산을 요구할 수도 있고 어, 능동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이제 그렇게 됐으니까 좀 각 동별로 좀 오히려 경쟁적으로 어, 주인의 역할을 하고 또 자체적으로도 역량이 강화하는데 시에서도 많은 지원을 하겠습니다.
의정부시는 주민자치위원회의 운영 한계를 극복하고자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민대표자치기구 역할을 할 열네 개 동주민자치회로의 전환을 추진해 지난 구월 출범됐습니다. 주민자치회는 동의 주민대표기구 역할을 하며 지역 현안에 맞는 분과를 구성해 마을에 필요한 사업들을 계획하고 수행하는 기구입니다. 안병용 시장은 이날 축사를 통해 주민자치회로 변화되는 출범식을 갖게 돼 매우 기쁘다며 역량 강화를 위해 시에서 많은 지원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주민이 주인이 되는 주민자치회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좋으시죠? 예.
오범구 의장은 주민자치회가 마을의 화합을 이뤄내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케이비피에스 이은지였습니다.